당신 손바닥 어딘가에 작고 선명한 십자가 문양이 있나요? 그건 단순한 주름이 아닙니다. 신비십자 문양, 수호천사의 손금입니다. 감정선과 두뇌선을 연결하는 선이 생기고 그 사이를 운명선이 관통하면서 자연스럽게 십자 형태를 이루는 손금입니다. 이 신비로운 모양 때문에 세계적으로 미스틱 크로스, 즉 신비십자라는 이름이 붙었죠. 이 문양을 가진 사람들은 마치 손에 수호천사가 새겨져 있는 것 같은 삶을 삽니다. 첫째, 큰 사고나 재난을 기적처럼 피하는 경우가 많고, 둘째, 예지몽을 자주 꾸며 위기 상황을 미리 감지하기도 하죠. 셋째, 직감과 영감이 남달라 예술가, 종교인, 상담가 등 영적인 길을 걷는 경우가 많으며, 넷째, 기도의 응답이 빠른 사람들에게도 자주 보이는 문양입니다. 이들은 살아가면서 한두 번쯤은 이건 정말 설명이 안 된다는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문양은 단순한 재능의 표시가 아닙니다. 신의 은총이거나 조상의 음덕이 깃들어 있는 표시로 여겨졌죠. 그래서 신비십자 문양을 가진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종교심을 가지는 것이 좋다고 전해지고 조상을 기리고 제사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 또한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의 뜻대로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럴 땐 오히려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흐름을 따라가야 진짜 길이 열리기 시작하죠. 신비십자 문양이 양손에 모두 있을 경우 그 영향력은 훨씬 더 커진다고 합니다. 특히 오른손에 나타날 경우에는 왼손보다 더 강력한 영적인 보호와 직감이 작용한다고 하죠. 자, 지금 여러분의 손바닥을 펼쳐보세요. 감정선과 두뇌선 사이 작고 선명한 모양이 보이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선택받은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당신의 수호천사에게 신호를 보내보세요.